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드디어 탈출 성공! <laughs> 오늘은 어떤 친구에게 장난을 쳐볼까? 이곳에 저주받은 안경을 놔야겠어. 아주 재밌겠군. <laughs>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친구야 안녕.
안녕.
어? 뭐야? 못 보던 안경이네?
응, 새로 맞췄어.
오, 이쁘다.
오, <laughs> 부럽지? 엽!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엽!
뭐 하는 거야?
와!
어?
와, 진짜 신기하다. 저번에 선생님한테 배운 거야.
우와, 안경을 끼니까 마술도 잘하는 것 같고 엄청 부럽다. 나도 안경 갖고 싶다.
응?
어? 수업이 끝났네?
그러게. 난 이만 가볼게. 안녕, 강이.
안녕. 나도 빨리 가야지. 나나나나나. 어? 이게 뭐지? 왜 여기 안경이 있지? 엄청 재밌게 생겼다. 어디 한번 써봐야겠다.
Oops.
어디? 와, 마침 잘 됐다. 친구가 안경 껴서 너무 부러웠는데 나도 이거 끼고 공부해야겠다. 짜잔! 우와, 엄청 재밌다. 이제 잘 시간이네. 빨리 자고 일어나서 학교 가서 친구한테 이 안경 자랑해야지.
Oh yeah.
강이가 함정에 빠져들었어. <laughs>
Oops.
Tomorrow.
랄라랄랄라. 어? 안녕, 강이. 좋은 아침이야. 어? 강이, 너도 안경이 생겼네. 그 안경은 어디서 난 거야?
안녕. 아! 뭐야? 친구가 아니라 귀신이잖아. 아! 학교에 귀신이 나타났다.
강이! 어? 강이가 왜 그러는 거지?
으아! 학교에 귀신이 나타났어요. 도와주세요. 얘들아, 얘들아, 학교에 귀신이 나타났어. 아! 여기도 귀신이 있잖아. 도망가자.
어? 저기 강이다. 응? 무슨 일이 있나? 왜 이렇게 급해 보이지?
어? 여기도 귀신이 있잖아. 도망가자!
어? 강이가 왜 저러지?
아, 귀신 싫어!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야? 갑자기 안 보이던 귀신이 보이고. 혹시 이 안경 때문인가? 어? 뭐야? 이 안경 왜 안 벗겨지는 거야?
이게 무슨 소리?
제발, 나 너무 무서워.
뭐야? 강이가 왜 저러지?
아이, 이제 빨리 벗겨지란 말이야. 이제
어? 강이 주변에 탈안귀가 있잖아. 어떡하지? 아! 귀신이라면 신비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거야. 응. 나는 위대한 신비님이시다. 신비, 신비, 큰일 났어. 학교에 탈안귀가 나타나서 강이를 괴롭히고 있어.
Oops.
어떡해, 신비, 도와줘.
뭐? 내가 분명 엘리베이터에 봉인시켜놨었는데. 안 되겠군. 다시 봉인시켜야겠어.
봉인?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빨리 도와줘, 신비. 강이가 너무 힘들어하고 있어.
탈안귀는 빛을 싫어하지. 그걸 이용해서 다시 봉인시키는 거야.
좋았어. 그럼 강이를 얼른 구하러 가보자.
오케이.
탈안귀, 강이를 그만 괴롭히라고. 내가 너의 약점을 잘 알아왔지. 자, 받아라! 야! 야! 내 약점을 어떻게 알았지? 눈부셔. 저리 치워, 저리 치워!
보니, 지금이 기회야.
그 마법 지팡이로 봉인을 시켜. 응, 알겠어, 신비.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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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안 돼!
벗겨지란 말이야. 어? 어? 안경이 벗겨졌다.
강이, 괜찮아?
어? 친구야, 도대체 나에게 무슨 일이 있던 거야?
탈안귀가 그 안경에 장난을 쳐서 강이가 힘들었던 거야.
아, 그렇구나. 구해줘서 고마워.
내가 이 안경을 없애줄게.
오, 오, 사라졌다.
얍!
이제 귀신이 안 보이겠지?
내가 다시 봉인이 되다니. 안 돼!